드넓고 풍요로운 곡창지대를 부드럽게 휘도는 물줄기. 120년 선교 역사에 빛나는 호남은 오늘날 기독교인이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지난 과거 무지와 고통만이 가득했던 이 땅에 처음 들어온 복음. 세상을 바꾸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한없는 희생과 헌신이었습니다. 전주시를 지나 곧바로 나타나는 부드럽고 완만한 언덕들. 바로 이곳에 100년 역사에 빛나는 신학계열 종합대학교 한일장신대학교가 있습니다. 한일장신대의 시작은 미국 남장로회에서 파견한 서서평 선교사가 1922년 광주에 이일 성경학교를 개교, 다음 해인 1923년에 테이트 선교사가 전주에 한예정 성경학교를 세우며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신학대가 그렇듯 일제강점기 신사참배 거부로 1940년 강제 폐교 당했다가 광복 후 부활했고 1961년 이일 성경학교와 한예정 성경학교를 통합해 한일여자신학교로 다시 시작합니다. 이후 남녀공학으로 전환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가 여성에 의해서 여성을 위해서 세운 학교예요. 굉장히 여성들에게 그 차별적인 그런 시대에 여성들이 단순히 그 한글을 깨우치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여성을 위한 교육과 또 교회 지도자로 교육하고 그 역할을 했다는 것은 우리 100년 역사에서 지금까지 그 어느 학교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여성들에 대한 그 교육의 강조와 여성들이 이 사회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공헌한 것이 결코 적지 않지요.
1923년 설립 시기부터 전통사회에서 차별받는 여성에 대한 교육을 중시한 한일장신대. 여성 선교사님들로부터 물려받은 고결한 기독교인 여성의 묵묵한 섬김의 정신이 긴 시간에 걸쳐 교풍이 되었습니다. 새벽 경건의 시간을 알리는 데 사용되는 옛스러운 교회 종탑. 이 종탑의 모습에는 겸손하고 따뜻한 한일장신대의 분위기가 잘 담겨져 있습니다. 한일장신대를 설립한 서서평 선교사님을 기념하는 기념비. 여기에는 기독교인의 신앙적인 가치관이 글귀로 새겨져 있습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바로 이것이 한일장신대의 설립 이념이자 우리의 신앙의 유산이 되는 귀한 정신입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섬김은 성공으로 나아가는 과정이자 사실은 최종적인 목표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 섬김을 통한 성공은 성공했으나 후회함이 없고 그 자리에 올라섰으나 오히려 더 많은 사람을 섬기고자 하는 바로 그 가치가 우리 한일장신의 시작에서부터 지금까지 흘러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일을 우리에게 시작하게 하신 분이 바로 서서평 선교사님이 되어주십니다.
서서평 선교사는 독일에서 태어나 1912년 한국으로 파송되었습니다. 그리고 22년 동안 일제점령기에 의료 혜택을 받지 못했던 광주의 궁핍한 지역을 중심으로 간호선교사로 활동하며 미혼모, 고아, 한센인, 노숙인 등 가난하고 병약한 많은 사람을 보살피며 나환자의 어머니라 불리었습니다. 그리고 훗날 선교사님의 장례는 광주 최초의 시민장으로 치루어졌으며 수많은 시민과 행려병자들이 나와 어머니를 부르며 오열했다고 전해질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치열했던 선교사님의 사역을 이어받은 한일 장신대는 오늘날 신학대에서 종합대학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역자와 더불어 세상의 밀알이 될 간호사와 사회복지사, 심리치료사, 재활운동처방사를 양성하고 있는 한일장신대. 특히 양궁, 야구, 축구, 하키, 사격, 테니스 등 스포츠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서서평 정신을 더욱 강건하고 활기차게 만들고 있습니다.
100년 전 이 땅을 찾아왔고 이 땅을 위해서 눈물과 헌신의 수고를 기울이다가 생명까지 바친 한 여인의 수고가 이 학교의 구석구석에 있다라고 하는 그 마음, 그 정신으로 서서평 선교사님의 그 뜨거운 어떤 섬김의 정신을 가진 우리 배출되어지는 학우들은 이 지역사회에서 아마 아무리 세월이 흘러간다 할지라도 아주 귀하게 쓰임받게 되어질 줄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서서평 선교사님의 조용한 섬김의 삶은 지난 2016년 다큐 영화가 개봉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주었지요. 지난 100년 동안 한일 장신대의 사역 역시 세상에서 거듭해 좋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성경에서 기록되었듯 등경 위에 환히 빛나는 빛은 결코 감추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제 한일 장신대는 과거 100년을 지나 새로운 100년을 꿈꾸는 섬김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기독교의 인재. 세상이 간절히 찾고 바라는 그런 이들이 바로 이곳 한일 장신대학교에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우리 한일장신대학교는 성공 아닌 섬김의 학교요, 미래지향적인 희망의 학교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종달새 알을 보면서 종달새 노래 소리를 듣는 게 믿음이듯이 우리 한일장신대학교를 바라보면서 미래 하나님의 나라 완성을 저는 그려봅니다. 정말 잘 되고 정말 은혜 가운데 나날이 좋아지고 또 좋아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기독교는 우리 사회를 이끌었어요. 모든 면에서. 근데 요즘에는 사회가 교회를 염려해요. 왜 교회가 저러지? 왜 목사들이 저러지? 왜 기독교인들이 저러지? 그러니까 뭐냐면 여전히 아직도 모든 사람들은 교회나 기독교에 대해서 좀 더 나은 어떤 기준에 좀 질 높은 가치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바람이 있어요. 이제 그런 점에서 우리는 여전히 남들이 보기에는 뒤처지는 그러한 교육 목표로 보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가장 성경적이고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치를 우리 학교가 추구하고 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우리 학교는 다른 학교와 다른, 그러나 꼭 있어야 할 이 지역에 정말로 필요한 대학이고 신학대학이다. 이 얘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은혜롭게 지나온 100년의 시간, 그리고 한일 장신대는 새로운 100년을 맞아 건강하고 행복하고 희망찬 학교를 만들어가려고 합니다. 조선을 섬기는 행복을 말씀하시며 고아들과 어려운 자들을 위해 섬기던 서서평 선교사님처럼 우리 학생들도 섬기는 자가 누릴 수 있는 삶의 향기를 낼 것입니다. 이 은혜야말로 하나님의 종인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위대한 유산이며 성공이 아닌 섬김을 향한 한일 장신대의 빛나는 비전입니다.